관계의 원칙에 충실하자. 사람들이 쉽게 하는 착각이 있다. 많은 관계가 거미줄처럼 엮여 있으면 인생을 잘 사는 거라고 안심하는 것이다. 그래서 필요 없는 친목회나 동호회를 쫓아다닌다. 그런 모임들 중에는 분명 도움이 되는 모임도 있지만 그저 자기 자랑 혹은 남의 뒷담화나 하는 모임도 있을 수 있다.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고 그렇다고 만나면 좋은 사람들도 아닌데 그런 사람들이라도 알아두자. 보험 드는 셈치고 다리라도 걸쳐놓자는 마음으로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것은 인생을 낭비하는 것이나 다름없다. 코로나19 상황으로 연말 모임이 자제됐던 2020년 12월 한 시장조사 전문기업에서 직장인 남녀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직장인 10명 중 7명이 송년회를 하지 못하는 상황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결과가 나왔다. 회식도 없어지고 쓸데없는 모임에 가지 않아도 되는 것이 오히려 장점이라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사람들의 진짜 속마음이다. 만나고 싶은 사람, 함께하고 싶은 모임은 그리 많지 않을 것이다. 그렇지 않은 모임에도 사회생활이라 여기며 어쩔 수 없이 참석하는 사람이 많다. 스마트폰 전화번호부에 수많은 전화번호가 저장되어 있다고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다. 반대로 사람들과 별로 교류가 없다고 해서 불행한 것은 더더욱 아니다. 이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외로움이나 소외라는 가짜 감정에 상처받지 않는다. 내가 정한 내 원칙에 흔들리지 않고 충실하면 쉽게 상처 입지 않는다. 친하지도 않은 지인들 정기 모임에 초대받지 않았다고 해서 상심할 필요는 없다. 내 원칙은 진실된 인간관계만 유지하는 것이니까. 그런 건강한 마음이 탱탱볼 튀어오르듯 나를 상처에서 벗어나게 한다. 유세미 저. 일보다 사람이 힘든 당신에게 필요한 힘 중.